오, 드디어 우리 방에 리절이 들어왔습니다. 저기 저렇게 있는, 보이시나요? 저 점 같은, 네,
아주 작은 애래. 설명을 해줘.
아주 작은 애입니다. 그래서 아빠가 확대경으로 했습니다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저거는 사진도 찍어놔야 할 최초의 리절. 네, 벌레 청, 벌레 청소는 아빠가 무료 안 해도 되고 저는 평생 관찰하기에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근데 딴 데로 갈까봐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
이번이 두 번째 리절이었죠? 저번에도 하나 왔었는데 그냥 떠났죠?
근데 저번에 하나 왔었는데 자기 모습을 감추, 감추고 나서 떠났습니다. 너무 아쉬웠죠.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였습니다. 근데 그때 제가 진짜 들어왔나는 모르겠어요. 어쨌거나 오늘 축복인 거는 리절이 들어왔던 겁니다.
그 리절을 잡아본 적 있나요?
리절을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죠. 근데 언젠가는 잡아볼 겁니다. 아주 두꺼운 장갑을 끼고.
이 일로일로의 리저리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비유를 해주세요.
리절이요? 어, 예를 들어서 한국이라고 치면은 비둘기처럼
어,
많습니다. 근데 우리 방에 들어온 게 축복입니다. 아, 따투야. 아주 좋습니다.
너무 작은 애 아니에요?
하지만 네, 작긴 하죠. 원숭이한테 달라붙을까봐 조금 두려웁니다.
원숭이보다는 자기보다 크니까.
어, 그렇군요. 이 기숙사는 자기보다 큰데 들어왔으면서 대단합니다.
그리고 리절은 쩍쩍 달라붙는 데가 아니면 안 가.
이, 그리고 이렇게 리절은 쩍쩍 달라붙는 데가 안, 아니면 안 갑니다.
그러니까 이불 쪽으로 내려오진 않아.
큰 리절은 모를까? 그럽니다. 그럼 안녕!